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로스로드 마켓에 왔습니다. 크로스로드 마켓은 한국으로 치면은 재래시장? 이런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뭐 살 것도 있나 구경 좀 하고, 금토일만 열린다고 해가지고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로스로드 마켓 가볼게요. 차가 꽤 많네요. 금토일만 열어서 그런가. 들어가 볼게요. 코끼리. 냄새가 너무 좋은데? 들어오자마자. 도넛 핸드메이드인가 봐요. 나중에 하나 먹을까 봐요. 되게 신선해 보여요. 이건 뭐야? 뭘까요? 우와, 생과일 주스인가? 우와, 햄인가? 너무 무서운데? <laughs> 우와, 푸드코트. 오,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먹을 수 있나 봐요. 각자 사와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 그죠? 종류는 되게 다양한 것 같습니다. 스시인데 한국인이 운영하는 숍 같습니다. 비빔밥이랑 불고기도 있네요. 푸드코트 되게 잘 돼 있네요. 먹어보지 않아서 맛은 모르겠지만. <laughs> 오, 신발도. 여기 밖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? 해산물. 싱싱해 보이네요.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요. <laughs> 돌블랙? 오, 은근 넓네요. 매장도 많고. 2층도 있는 건가 본데?
2층이 아닌가? 아, 그냥 이동인가 봐요. 이동. 화장실도 있고. 뭐야, 이 할아버지는? 여기도 고기 굽는 냄새가 너무 좋네요. 2층도 있나 봐요. 한번 가볼까요? 올라가도 되는 거겠지? 또 아무것도 없나? 2층은 없나? <laughs> 2층은 아닌가 봐요. 안 열리네요. <laughs> 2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뭘 하나 먹어보고 싶긴 한데 뭐가 맛있을까요? 시원한 거 먹고 싶기도 하고. 버블티 파네요. 또 한국 음식. 빈 공간인가요? 생과일 주스를 많이 파네요, 여기는. 인도 음식. 크로스로드 마켓은 9시부터 5시까지거든요. 지금 4시 50분이에요. 그래서 나왔습니다. 내일은 제가 밴프 가는 걸 예약을 해놔가지고 오늘은 늦게까지 놀지 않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목이 너무 말라요. 지금 캘거리는 해가 한 10시에 져요. <laughs> 해가 엄청 길어가지고 놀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우선 커피 마시러 가볼게요. 팀홀튼 찾아왔는데 6시부터 3시까지 한대요. 와, 일을 너무 적게 하는 거 아닌가? 토론토에서는 발에 차이는 게 팀홀튼이었는데 캘거리는 왜 이렇게 찾기 힘들죠? 커피 마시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야겠어요. 안녕. 집 근처 쇼핑센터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어요. 제가 스벅 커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한국에서도 스벅을 자주 이용하는데 근데 팀홀튼보다 2배가 비싸단 말이죠. 왜 팀홀튼 국민 카페가 여긴 없는 걸까요? 캘거리에는 많이 없네요. 이상하게. 아쉬워. 슈퍼에서 먹을 것 좀 사고 집으로 돌아갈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크로스로드 마켓에 다녀왔거든요. 크로스로드 마켓에 다녀온 후기 공유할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좋았던 점은 시장, 우리나라로 따지면 재래시장이라고 하는데 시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분위기가 쾌적해요.
뭔가 더러운 그런 거 없고 다 깔끔하고 좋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물건이 되게 다양해요. 이런 것도 파나 싶을 정도로 되게 다양한 물건들을 팔고 있어서 뭔가 특별한 걸 찾으시면 여기에 가보시면 뭔가 있을 것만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음식도 다양해요. 그래서 푸드코트가 있어가지고 뭔가 먹고 싶을 때 여기에 들르시면 뭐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사실 맛은 제가 안 <laughs> 봐서 모르겠는데 유명한 음식점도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도넛도 유명하다라고 들은 것 같고 냄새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안 먹을 수 없게 만드는 냄새가 나요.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. 다 구경하고 식사하고 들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실망스러웠던 점은요. 시장이라고 하기에는 가격이 좀 비쌌던 것 같아요. 그냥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일반 슈퍼랑 비슷한 가격 정도? 근데 굳이 이렇게 거기까지 가서 사야 하나 이런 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. 금토일만 열어가지고 딱 맞춰가야 한다라는 거. 그래서 금토일 9시부터 5시까지라고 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뭔가 살 게 없는데 굳이 구경하러 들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슈퍼 같아요. 마켓? 그냥 조금 거기 느낌 한 스푼 정도 <laughs> 더한 느낌인 거지 특별할 건 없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살 게 있으시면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슈퍼에 들렀는데 이제 많이 가니까 저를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서 그 직원분께서 그 옵티멈 카드를 자꾸 매번 물어보는데 제가 매번 없다고 했거든요. 없어요, 없어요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왜 안 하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돈 내는 것도 없고 그냥 적립카드인가 봐요. 그래서 오늘 이걸 추천해 줬는데 오래 머무르실 예정이시라면 이거 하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이거 했는데 벌써 1불이 쌓였어요. 제가 20불 샀는데 이거 하나 했더니 1불이었습니다. 꽤 큰 금액이고 저는 지금 이제 오늘부터 이번에 2달 머무를 예정이어가지고 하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캐나다 전역에서 있대요. 토론토에 있었을 때도 이거 자꾸 물어봤거든요. 근데 제가 없다라고 했는데 그 샤퍼스에서도 이거 물어보고요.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저처럼 오래 머무르시고 슈퍼나 그 스토어에 많이 가시면 이거 하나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꿀팁이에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쓴 돈은요. 31일부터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까먹었어요. <laughs> 근데 뭐 별로 쓴 게 없어가지고 31일에는 교통비로 데이 패스여서 11.25 나왔고요. 커피는 팀홀튼에서 4.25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사실 정확하진 않은데 아이스캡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와인 하나 한 병 사가지고 7.45 해서 뭐 얼마 안 썼죠? 그리고 어제는요, 교통비로 monthly pass를 샀어요. 어제 6월 1일이어가지고 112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슈퍼에서 한 22불 정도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은 커피 한 잔 마시는데 7.25, 그리고 liquor store에서 20.45 썼습니다. 최대한 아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래서 커피도 조금 싼 데서 <laughs> 마시고 술도 조금 싸게 마시고 그리고 최대한 외식 안 하고 이걸 <laughs> 저는 우선 하고 있는데 잘 지켜질진 모르겠지만 우선 오늘은 금요일이었고요. 내일은 토요일이어서 밴프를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럼 내일 밴프에서 만나요. 안녕.